지금 저는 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, 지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. 진작에 이것 좀 하지 왜 이제서 하냐, 이제서 그림을 그리냐 그런, 그러네요. 네, 토요일 낮 두 시입니다. 지금 두 시쯤 됐고, 또 제가 또 봐놨던 그 스팟에 또 새로운 그림을 그리러 가는데, 이번에는 좀, 좀 귀여운 그림을 좀 그리려고 합니다. 예, 거기 또 주민들이 또 많이 다니는 그런 장소라서 괜히 또 주민신고 같은 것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좀 귀여운 것들로 그림을 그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운전해서 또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벽입니다. 오늘 벽도 어, 재개발 아파트 현장 벽이고, 예, 스프레이들은 지금 정렬을 안 했는데 보통 이런 색깔로 그릴 겁니다. 오늘은 연옥색 계열과 어, 그리고 이런 살구색 계열로 살구색 계열로 그림을 그릴 거고요. 라인은 어, 남색 계열로 이제 글자 라인을 딸 겁니다. 자, 오늘은 톰과 제리를 그렸는데, 자, 제리는 이제 라인을 따야 되는 상태고, 어, 라인 따기 전에 예, 배경부터 예, 칠해주겠습니다. 배경은 예, 퍼플, 보라색으로 어, 좀 산뜻한 느낌을 줄 거예요. 찐보라, 찐보라 위에다가 연보라색을 입힐 건데, 지금 멀리서 보면 진짜 그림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쁘게. 주민신고가 안 들어오기 위해서는 최대한 사람들의 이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캐릭터들로 그려야 합니다. 블랙이 제일 발색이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요. 발색도 좋고, 그리고 압력이 좀 강하게 나가서 어, 빨리 그리는데 아주 적합한 스프레이입니다. 예, 영상을 찍느라 영상 찍느라 뭐 그림 그리느라 정신이 없어요. 여기도 스프레이로 칠해주고, 일단은 뭐 원래 그림 그린 사람들은 그림 그리면서 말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있을 수 없는 일. 거의 뭐 말 안 해요, 그림 그릴 때. 그림 그리기에 집중하기 바쁘지. 보통 이제 지나가다가 이 갑자기 그림 왜 그리냐 하면서 허가 안 받고 벽에다가 낙서한다고 경찰에 신고를 해요. 경찰에 신고를 하는 순간 한 삼 분이면 경찰차가 와요. 경찰차가 오는데, 자, 경찰이랑 이제 말이 통하느냐? 안 통합니다. 어? 경찰 아저씨는 바로 바로 주민신고 받고 왔다고 해서 파출소 가서 조사받자고 합니다. 그러면은 경찰차를 타고, 예, 파출소로 이동해요. 자, 파출소에서 이동해서 간단한 조사를 받습니다. 이 그림 왜 그렸냐? 예? 뭘 그린 거냐? 무슨 글자를 쓴 거냐? 예? 이 캐릭터는 왜 그렸냐? 이 캐릭터는 무슨 의미냐? 뭐 이런 거에 대한, 거기서 끝나냐? 아닙니다. 안 끝납니다. 안 끝나고 바로 이제 관할 경찰서로 이동합니다. 이동하는 순간 이제 또 심장이 쫄려오죠. 네, 혼자 하는 거랑 또 둘이 하는 거랑 또 다르더라고요. 혼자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. 둘이서 걸리면은 어, 폭처법이라고, 폭력행위에 대한 특별처벌법이란가? 아무튼 뭐 그런 걸로 어, 재물손괴랑 폭처법이 두 개가 걸립니다. 조심하세요. 아무튼 지금 저는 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, 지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. 진작에 이것 좀 하지 왜 이제서 하냐, 이제서 그림을 그리냐, 그런, 그러네요. 자, 그림이 완성됐습니다. 아, 총 두 시간 반 걸렸어요. 두 시간 반 걸렸고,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셔서 다행입니다. 노인분들도 좋아하시네. 아, 아주 만족스러운 그림이 탄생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빨리 이제 집에 가서 예, 휴식을 해야 합니다. 지금 빨리 그림 그리느라고 어, 등이랑 어깨에 좀 많이 무리가 갔기 때문에 아, 빨리 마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.